음, 저희가 이제 삼 년 동안 사업을 진행하면서 많은 성과가 있었는데 그 성과들을 이 전시관을 통해서 홍보하고 또 강원도도 이런 사업들을 하고 있다는 것을 널리 알리고 싶어서 이 부스를 마련했고요. 어, 일단은 저희가 두 개 기업 같이 나왔는데 한 개 기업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설립한 그 기업이었고 하나는 저희 사업을 통해서 창업했던 기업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초기 기업들이 전시회에 참가한 그런 경험이 없으니까 이번 전시회 참가를 통해서 어, 좋은 성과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것이 첫 번째 기대하는 바이고요.
저희 아이세이퍼는 이제 수소를 생산하고 운송하고 저장하는데 이제 가스가 누출 위험 감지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제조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시스템을 제조했을 때 이제 강원 지역에서 시작을 해서 좀 더 전국적으로 나갈 수 있고 저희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홍보 수단이 첫 번째가 될 것 같고, 궁극적으로는 요 가스 누출로부터 안전한 시스템을 구축해서 모두가 보급되는 것을 목표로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지원을 받으면서 저희 이제 기반이 마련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발판이 되고 뭔가 초기 스타트업, 청년 스타트업으로서 되게 많이 이제 뭐 기업화, 아, 시제품 제작뿐만 아니라 뭔가 기업에서 지원받을 수 있는 다양한 사업화 지원까지 받으면서 뭔가 틀이 만들어졌고 이제 그걸 메꿔가는 과정이 앞으로 있을 것 같습니다.
액화수소 생산, 그다음에 저장, 응용까지 이제 수소 value chain에 관련된 예, 액화수소를 전문으로 다루는 전문 기업입니다. 아무래도 화석연료에 비해서 그다지 효율적이지 않다라는 뭐 세간의 평도 있듯이 그런 것들을 조금 더 효율적이고 실질적으로 화석연료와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로 예, 저희가 만들어가는 것이 목표입니다. 우선 저희 하이리움 산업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기술적인 면이 워낙 크다 보니까 그 마케팅과 관련해서 약간의 취약한 면이 있었었는데요. 그 강원 원주대 스마트수소에너지사업단의 여러 지원을 받아서 너무 기술적인 이미지고 너무 전문적이어서 어떻게 보면 너무 보수적일 수 있는 기업 이미지를 조금 더 비투씨스럽게 탈바꿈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지켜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취업 역량 강화 때 들었던 다양한 기업들에 대해서 직접 질문할 수 있어서 좋았고, 만든 제품들을 직접 체험하고 만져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저번에 마이크로 계약학과 워크숍에 가가지고 수소 관련해서 몇 가지 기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, 그때는 책에, 책으로만 이렇게 알아봐가지고 좀 거리감이 있었고 모르는 점도 많았는데, 여기 오니까 그 기업들이 여기에도 많이 참여하고 있어가지고 같이 상담해서 더 알게 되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먼저 폐 플라스틱이랑 음식물 쓰레기로도 수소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돼서 좀 놀라기도 했고 되게 수소에 대한 기술이 되게 많이 있구나라는 거를 알게 됐고요. 저장해서 저장 탱크 이런 쪽에 관심이 많았는데 그런 쪽에 더 공부를 공부가 많이 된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제가 관심 있던 분야였는데 그 분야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게 된 것 같고 중국에 있던 박람회보다는 확실히 한국어가 많이 적혀 있어서 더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.
사 학년이기도 하고.
하나, 둘, 셋, 화이팅!